3번. When a painter is working for a patron, 그리는 사람이 일하고 있어. 후원자를 위해 일하고 있을 때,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 나왔네. 다빈치가 did for the Medici. 뭔지 몰라. 얘를 위해서 일했나 보지. 아, 다빈치는 얘를 위해서 했구나. 그림을. 그러니까 얘한테 돈을 받았구나. 자, 돈 받아. 어떻게 할 거야? 열심히 해줘야지. 원하는 거 해줘야지. 그치? There can be emotional communication. 뭐가 있어? 감정적 의사소통이 있지. 어떤 의사소통이야? 그 의사소통은 resulting from, 뭐뭐로부터 기인하는 거야. 예술가의 의도로부터 기인하지. 뭐 하려는 의도야? Produce something, 무언가를 만들어내려는 의도지. 자, 뭘 만들어? Something에 대한 설명 that the patron will appreciate and will enjoy. 그러니까 후원자가 감상할 수 있고 후원자가 즐기는, 후원자가 평가하고 감상하고 즐길 그 something을 만들어낼 예술가의 의도로부터 기인하는, 예술가의 의도에서부터 기인되는 그런 감정적 의사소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키네. 감정적 의사소통이 있지. 근데 이 감정적 의사소통은 뭐야? 예술가의 의도로부터 기인하는 거지. 예술가의 의도에서 비롯되는 거라고. 자, 어떤 의도야? 후원가가 평가하고 후원가가 즐길 무언가를 만들어내려는 그런 의도지. 간단하게 돈 받는다니까. 그럼 어떻게 하겠어? 열심히 해줘야지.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뭔지 들어줘야지. 그런 거 아니겠어? 자, 예술가, 그러니까 다빈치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예술가는 후원자가 appreciate하고 뭐 할 수 있도록? 후원자가 appreciate하고 enjoy 할 수 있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감정적 의사소통을 합니다가 첫 문장의 핵심이죠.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심지어 빈센트 반 고프, who was isolated, 고립됐죠. 그 다음에 어떤 고흐예요? 팔았죠. 극소수의 그림만을 삶에서 팔았던 고흐도 cared about, 신경 썼습니다. 그의 형, 아, sorry, 그의 동생, 그 티오의 반응에 신경을 썼죠. 자, 그의 동생, 뭐? 그가 만든 그림. 그러니까 여기서 빈센 반 고프겠고요. 반 고프가 만들어내는 그 그림에 대한 그의 동생의 리액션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죠. 그럼 뭘 알 수 있어요? 동생 시오가 그의 그러니까 반고흐를 후원했구나를 알 수 있죠.
되셨어요? 뭐 배경 지식 있으면 참 좋고요. 되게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반 고흐는 뭐 했어요? 그의 동생의 리액션에 care about, 신경 썼죠. 그의 동생은 뭐가 되는 거예요? Patron, 후원자가 되는 거거든요. 되셨어요? 후원자의 반응에 신경 썼습니다. 그럼 맞는 얘기가 돼요. 자, 몇몇 예술가들은 종종 take pain, 수고를 겪죠. 그러니까 노력하죠. 애씁니다. 뭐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Concerning the framing, 고안, 구상, and presentation of their work, 그들의 어떤 작품에 대해서, 그들의 작품에 대한 presentation, 어떤 표현과 어떤 구상, 이런 거에 관해서 take pains, 고통을 겪죠. 그러니까 애쓰고 있습니다. 몇몇 예술가들은 아주 애쓰죠. Framing하고 presentation 하는 거에 대해서요. 자, 뭐를 위해서? The benefit of the view of their art. 그들의 예술을 보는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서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 사람들의 이익이니까요. 보는 사람들이 즐거울 수 있도록 보는 사람들을 위해 그들의 작품의 프레젠테이션과 framing을, 작품을 고안하고 작품에 대한 표현에 관해서 아주 애쓰고 있죠. 예를 들어서 누구처럼? 이 막 로트코가요. 막 로트코가요. was highly particular. 아주 매우 특별했던 것처럼요. 왜? 그의 그림의 lighting, 조명, 그러니까 명암에 관해서 아주 특별히 준비했을 때처럼 그 예술을 보는 viewer, 보는 사람들. 이번에 viewer가요. 이거 왜 이렇게 됐을까? 그 예술을 보는 사람들은 뭐가 돼요? Patron이 되죠. 그렇죠? 자, 그 patron을 위해서 아주 애써서 framing하고 presentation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painting, 그림은요, is a social process. 그림은 결국 뭐라고 싶어요? 사회적 과정이라고요. 뭘 포함하는? 의사소통을 포함하는 사회적 과정이죠. 뭘? 감정적 판단. 누구의 감정적 판단? 예술가의 감정적 판단에 대한 의사소통을 포함하는 사회적 과정이죠. 자, 어떤 사람들? To the people who view it. 그 예술 작품을 보는 그 사람들. 결국 이 사람들이 뭐가 돼요? 네, patron이 되죠.
같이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는 사람들, 후원자들에게 그 예술의 감정적 판단, 그 감정적 판단에 대한 의사소통을 포함하는 사회적 과정인 거죠. 되셨어요? 자, 그 다음 거 갈게요. Painter들은요, cannot expect, 기대할 수 없습니다. 뭘 기대할 수 없어? Viewer가 appreciate, 평가하는 거. 그들의 작품을 exactly, 정확히 the same perception, 같은 지각, 그리고 the same emotion, 같은 감각으로 평가하는 걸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자, 어떤 perception과 어떤 emotions야 went into the summary creation. 자, 어떤 summary creation으로 들어가는, summary creation을 뭐라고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건 summary creation으로 들어가는 같은 perception과 emotion을 아주 정확히 가지고 그들의 작품을 표현하길 기대할 수는 없지. 하지만 painter들은 희망은 해. 발생시키는 거. 같은 이러한 것들의 approximation, 근사치로 같은 어느 정도의 이런 emotion과 이런 perception이 발생할 수 있기를 희망은 하죠. 그러니까 보는 사람들과의 의사소통이라고요. 감정적 판단의 의사소통. 자, 정서적 판단을 전달하려고 하는 의사소통 창구 정도. 이거를 기대합니다. 로 보시는 거예요. 네. 직역은 해드렸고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안 하고 그냥 해야겠다. 자, 책 확인했거든요. 이거 summary가 없는 거예요. 이거 좀 미친 거죠. Summary creation이 뭐예요? 몰라요. 그래서 이런 거 그냥 간단하게 제끼고 가는 거거든요. 아무리 봐도 이상해서 잠깐 확인했고요. 다시 말하지만, 거듭 사과하지만, 급하게 나온 이제 그 통지문을 보는 거여서요. 이제 PDF가 올라왔으려나? 일단 빨리 찍어야 돼서 이걸 씁니다. 이 summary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 1분 남았어요. Painter들은요, viewer로 하여금 그들의 작품을 정확히는 아니지만 approximation, 근사치까지는 같은 perception과 emotion을 갖기를 바란다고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통해서 보는 사람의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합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윗줄에서 봐야 될 거는 이거 patron Emotional communication이 됩니다. 이거를 예술가는 의도합니다. 이걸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술가는 작품을 통해서 고객이 원하는 거, 그러니까 보는 사람이 원하는 것들을 소통하고 이야기하려고 합니다가 그래 핵심이야. 자, 여기까지.